정남규, 2009년 사망. 나는 인간이 아니다. 나도 내가 무섭다. 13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 온보현, 1995년 교수형 사망. 제 몸이 실험용으로 필요한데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일명 택시살인마. 알버트피쉬, 1936년 전기의자형. 사형 선고 직후 전기의자에 앉게 되는 것이 내 인생 최고의 짜릿함이 될 것이다. 하지만 집행 직전엔 이렇게 말했다. 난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 김대두, 1976년 사형 집행. 17명을 살해한 연쇄 살인마. 죽어서도 갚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게리 길모어, 1777년 총살형. Let's do it. 토마스 제이 그레이서, 1995년 전기의자형. 스파게티오가 아니라 그냥 스파게티를 줬어요. 언론은 꼭 이걸 알아야 합니다. 사형 전 식사 요청을 잘못 받았다고 분노한 남자. 테드번디, 1989년 전기의자. 가족과 친구들에게 내 사랑을 전해주세요. 30명 넘게 죽인 연쇄살인마.